이거 노래 좋아서 내가 한번 해봤거든. 아! 아, 뭐하냐. 어? 이걸 왜? 이상한 데서 죽지 마. 아! 내가 말한 그 이상한 데가 저기야. 아씨, 진짜. 아! 제발! 너무 험한 데서 죽자, 자꾸. 자꾸 이상한 데서 죽으니까 그러지 말라고. 죽지 마라. 죽지 마. 제발. 제발.
야스, 그렇지. 오케이. 클리어. 자꾸 이상한 데에서 죽어갖고, 어? 이상한 데에서 제발 좀 죽지 마.